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업로드되는 영천 땅센터 집센터 채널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른쪽 하단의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영천시 북안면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일시적으로 할인된 가격으로 매매하는 거라 빠른 연락이 필요합니다. 주택 앞 넓은 포장도로 앞으로 아름다운 사철나무와 하얀 울타리가 돋보입니다. 앞마당에는 잔디로 꾸민 아담한 정원이 있으며 텃밭은 옆으로도 공간이 있습니다. 텃밭이 더 필요하다면 이곳을 텃밭으로 꾸며도 좋겠습니다. 주택 옆으로 텃밭이 있습니다. 텃밭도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한 가정은 충분히 쓰고도 남을 정도입니다. 앞에 천막은 철거해도 좋겠습니다. 수도도 같이 있어 텃밭을 관리하는데 아주 편하겠습니다. 일조량이 좋아 텃밭도 좋지만 장독대 두기에도 좋습니다. 주택 뒤쪽으로는 다른 주택들과 다르게 아주 견고한 담벼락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아담한 창고도 있습니다. 창고 내부입니다. 짐이 많아도 걱정 없이 수납하셔도 되겠습니다. 주택의 전면은 목재 데크를 설치하여 단을 높여놨습니다. 현관 앞으로는 공간이 넓어 여기서 커피 한잔하기도 좋겠습니다. 야외 테이블 두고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겠습니다. 천장에는 비가림 시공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비도 막아줍니다. 멋진 대문을 지나 주택 내부로 안내하겠습니다. 중문을 지나 들어가면 우측에 화장실이 바로 있습니다. 거실은 사이즈가 상당히 넓고 종일 햇살이 가득한 남향입니다.
거실창 앞으로 다른 주택이나 시설이 없어 훤히 트인 조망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커다란 침대와 큰 장롱이 있어도 널찍한 사이즈입니다. 주택이 건축된 지 3년 남짓되어 이 붙박이식 장롱도 새거나 다름없습니다. 큰 창문으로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자녀들 방으로 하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에도 깔끔한 화이트 붙박이장이 있어 수납 걱정 없습니다. 어느 방이든 창문이 모두 큼직큼직하니 채광이 좋아 화사합니다. 주방입니다. 널찍한 사이즈의 싱크대도 새것처럼 상태 좋습니다. 거실과 오픈형이라 더욱 개방감이 좋으며 냉장고나 식탁 둘 자리도 충분합니다. 이사 올 때 입주 청소만 하시고 바로 쓰셔도 좋겠습니다. 보일러실입니다. 위에 선반을 달아 잡다한 물건들 수납하기 좋습니다. 욕실입니다. 부족한 것 없이 필요한 것 다 있으며 손보실 데도 없어 보입니다. 세탁실 겸 베란다입니다. 여기도 선반을 곳곳에 두었습니다. 이런 수납 공간이 많아 집이 더욱 깔끔하게 유지됩니다. 넓은 거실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남향집이라 채광이 정말 좋습니다. 조명을 안 켜도 집이 환하고 어둡지 않습니다. 주택 곳곳 둘러보면 딱히 크게 손볼 데 없이 바로 입주하셔도 좋을 정도입니다. 본 주택은 영천시 북안면에 위치해 있으며 북안 IC와 7분 거리, 주위 면사무소나 하나로마트, 은행 등 모두 5분 거리에 있습니다. 대지면적 109평에 건평은 28평입니다. 각종 생활 편의시설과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하루 종일 햇살 좋은 남향 신축주택입니다. 넓은 잔디마당과 각종 조경수, 텃밭까지 있습니다. 매매가격 한시적 할인된 1억 9,500만원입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문의사항 010-8489-3589 영천땅센터 집센터 채널입니다.
전국의 어떤 부동산이든 한 달 안에 팔아드리려 영혼을 다 바쳐 일하는 영진부동산 땅센터 채널입니다. 유튜브 영상 무료로 올려드립니다. 010-8489-3589 주저마시고 연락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